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기아 올뉴모닝 럭셔리 모델입니다. 관리하기 쉬운 은색이고요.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 2012년형 66,000km로 연식키로수 좋고요. 현재가 550만원입니다. 실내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관리 잘 돼 있습니다. 66,000km고요. 휠 흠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남았고요. 엔진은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하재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 풀 오토 에어컨, 스타트 버튼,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미션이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좋고 깨끗합니다. 가죽 상태 좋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성능 기록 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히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라디에이터 서포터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범퍼 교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기아 올뉴모닝 럭셔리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연식 좋고 키로수 좋고 무사고 차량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모닝에 옵션 없지만 이 차량 옵션 충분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LED 라이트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쁜 디자인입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